황진이의 시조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작품은 내용 파악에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월침삼경이라는 조금 그 어려운 한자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, 자, 내 언제 무신하여, 내가 언제 믿음이 없어서 님을 언제 속였기에, 나 속인 적 없어요. 제가 믿을 수 없는 행동 한 적 있나요? 뭐 이런 겁니다. 월침삼경에, 자, 달이 기울어가는 삼경, 11시에서 1시, 아주 그 늦은 시간 한경에 온 뜻, 올 뜻, 여기에 올 뜻이 전혀 없다. 올 뜻이 전혀 없다. 늦은 밤까지도 나한테 올 생각이 전혀 없다. 그러니까 누군가를 기다리고 그리워하는 내용이네요. 그러다 보니까 밤 늦게까지 잠을 못 자고 있는데, 추풍에 지는 잎소리야 낸들 어이하리요. 추풍, 가을바람 지는 잎소리야 낸들 어찌하리요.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을바람에 지는 잎, 요걸 보고도 그가 왔나? 하고 생각할 정도로, 그 정도로 그립다. 그리움의 정서를 강조하는 정도의 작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요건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서 간단하게 님에 대한 그 그리움 정도 드러내는 작품, 다만 어느 정도로요? 그 바람소리, 지는 잎, 요거에도 님이 왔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정도, 요 정도 나타내는 작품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